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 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샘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표준 한국어 칠십 쪽, 칠십일 쪽, 익힘책 육십이 쪽, 육십삼 쪽을 보면서 함께 공부해 봅시다. 오늘은 바르게 읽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 받침이 있는 글자를 바르게 읽을 수 있다. 일. 알아봅시다. 먼저 교재 칠십 쪽의 그림을 살펴봅시다. 할아버지가 국어학원과 음악학원을 지나가고 있어요. 군인 아저씨는 목욕탕 앞을 지나갑니다. 낱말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첫 번째 낱말, 할아버지. 하에 리을 받침을 쓰고 뒤에 이응과 모음 아를 씁니다. 이렇게 받침이 있는 글자 뒤에 모음이 오는 경우 받침 리을이 뒤에 오는 이응 자리로 가서 소리납니다. 쓸 때는 할아버지라고 쓰고 읽을 때는 할아버지라고 읽습니다. 두 번째 낱말, 목욕. 모에 기역 받침을 쓰고 뒤에 이응과 모음 요를 씁니다. 이렇게 받침이 있는 글자 뒤에 모음이 오는 경우 받침 기역이 뒤에 오는 이응 자리로 가서 소리납니다. 쓸 때에는 목욕이라고 쓰고 읽을 때에는 목욕이라고 읽습니다. 세 번째 낱말, 음악, 으에 미음 받침을 쓰고 뒤에 이응과 모음 아를 씁니다. 이렇게 받침이 있는 글자 뒤에 모음이 오는 경우 받침 미음이 뒤에 오는 이응 자리로 가서 소리납니다. 쓸 때에는 음악이라고 쓰고 읽을 때에는 음악이라고 읽습니다. 네 번째 낱말, 국어. 구에 기역 받침을 쓰고 뒤에 이응과 모음 어를 씁니다. 이렇게 받침이 있는 글자 뒤에 모음이 오는 경우 받침 기역이 뒤에 오는 이응 자리로 가서 소리납니다. 쓸 때는 국어라고 쓰고 읽을 때는 국어라고 읽습니다. 다섯 번째 낱말, 학원. 하에 기역 받침을 쓰고 뒤에 이응과 모음 워를 씁니다. 이렇게 받침이 있는 글자 뒤에 모음이 오는 경우 받침 기역이 뒤에 오는 이응 자리로 가서 소리납니다. 쓸 때는 학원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학원이라고 읽습니다.
여섯 번째 낱말, 군인. 구에 니은 받침을 쓰고 뒤에 이응과 모음 이를 씁니다. 이렇게 받침이 있는 글자 뒤에 모음이 오는 경우 받침 니은이 뒤에 오는 이응 자리로 가서 소리납니다. 쓸 때는 군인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군인이라고 읽습니다. 이. 듣고 따라해 봅시다. 다음의 낱말들은 한 글자씩 따로 읽을 때와 연결하여 읽을 때 다르게 소리가 납니다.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 일 번. 한 글자씩 천천히 읽어봅시다. 할, 아, 버, 지. 이번에는 연결하여 자연스럽게 읽어봅시다. 할아버지. 쓸 때는 할아버지 라고 쓰고 읽을 때는 할아버지라고 읽습니다. 이 번. 한 글자씩 천천히 읽어봅시다. 목, 욕. 이번에는 연결하여 자연스럽게 읽어봅시다. 목욕. 쓸 때는 목욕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목욕이라고 읽습니다. 삼 번. 한 글자씩 천천히 읽어봅시다. 국, 어. 이번에는 연결하여 자연스럽게 읽어봅시다. 국어. 쓸 때에는 국어라고 쓰고 읽을 때에는 국어라고 읽습니다. 사 번. 한 글자씩 천천히 읽어봅시다. 음, 악. 이번에는 연결하여 자연스럽게 읽어봅시다. 음악. 쓸 때에는 음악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음악이라고 읽습니다.
오 번. 한 글자씩 천천히 읽어봅시다. 학, 원. 이번에는 연결하여 자연스럽게 읽어봅시다. 학원. 쓸 때는 학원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학원이라고 읽습니다. 육 번. 한 글자씩 천천히 읽어봅시다. 군, 인. 이번에는 연결하여 자연스럽게 읽어봅시다. 군인. 쓸 때는 군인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군인이라고 읽습니다. 삼. 들어봅시다. 한 글자씩 따로 읽을 때와 연결하여 자연스럽게 읽을 때 어떻게 소리 나는지 들어봅시다. 일 번. 옷, 이, 옷이. 이 번. 꽃, 을, 꽃을. 삼 번. 집, 에, 집에. 사 번. 앞, 으로, 앞으로. 오 번. 잇, 어, 있어. 육 번. 진섭, 아, 진섭아. 익힘책을 보며 잘 공부하였는지 알아봅시다. 일 번. 연결해 봅시다. 일 번과 같이 그림에 알맞은 글자를 찾아 연결하고 써봅시다. 이 번 그림 목욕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목욕.
삼 번 그림 국어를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국어. 사 번 그림 음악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음악. 오 번 그림 학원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학원. 육 번 그림 군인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군인. 이제 글자를 따라 써 봅시다. 이 번. 그림을 보고 글자를 따라 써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할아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할아버지. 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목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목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목욕. 삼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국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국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국어. 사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음악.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음악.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음악. 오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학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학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학원. 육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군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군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군인. 삼 번. 들려주는 소리를 듣고 글자를 써봅시다. 일 번. 군인, 군인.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이 번. 학원, 학원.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삼 번. 음악, 음악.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사 번. 목욕, 목욕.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오 번. 할아버지, 할아버지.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바르게 읽기를 공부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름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